하락장에서 손해를 보고 있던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상승하는 일파의 영역에서 본전만을 찾을 생각으로 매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또는 차익 실현이 발생하고 있던 사람도 갑자기 하락장으로 바뀔 수 있다는 두려움에 마찬가지로 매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조정판은 매도세가 아주 강하진 않기 때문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전 오늘 두 시 십구 분에 매수 세 계약 진입 후 네 시 오십삼 분에 두 계약 정리하고 한 계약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황 설명 전에 정보공유방에 금일부터 매수 오버나이트 진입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이대로 오른다면 중요 자리는 육백육십구 자리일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강한 하락 후 잠깐 반등을 했던 곳이 딱 이 자리고, 예전부터 매물대가 많이 쌓인 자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의 중요 자리는 이만 천육백육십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강하게 빠진 이유는 당연히 파월의 매파 발언이겠죠. 어제 시황 설명과 파월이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연준의 매파적 통화정책 회의 결과와 파월의 강경한 발언으로 인해 주요 지수가 일제히 급락했습니다. 연준은 기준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하해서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공으로 조정을 하고 내년 금리 인하 횟수를 기존 사 회에서 이 회로 축소하는 점도표를 발표했습니다. 성명에는 향후 금리 조정과 관련해 규모와 시점을 고려하겠다는 표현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파월의 발언의 경우 앞으로 금리 조정에 더욱 신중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특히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거나 고용시장이 견고할 경우 추가 인하를 고려하는 데 신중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렇게 매파적인 내년 방향성으로 큰 하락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럴 때 매도 타는 내가 진짜 고수. 좀 더 오르면 매도 타야지.
그렇게 동욱님은 진입하지 못했다고 한다. 점점점점. <laughs> 오늘은 파동 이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파동 이론이란 일정한 시차를 두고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나타내는 일종의 궤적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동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파동의 삼 요소를 알아야 합니다. 그림을 보시면 파동의 삼 대 요소는 총 세 가지인데, 먼저 비율의 경우 주가가 상승하는 상승 파동과 주가가 조정되는 조정 파동의 비율을 나타내며, 비율을 활용하여 주가의 상승분과 하락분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시간입니다. 파동과 파동 사이의 시간을 의미하는데, 보통 주식 차트에서는 Y축과 주가의 변동, 그리고 X축은 시간을 나타내는데, 시간과 주가의 등락폭이 관계가 있다는 의미죠. 마지막으로 패턴인데, 패턴은 파동이 나타내는 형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패턴은 무엇이냐? 상승 패턴과 하락 패턴이 있겠죠. 상승 파동의 기본 구성, 진행 프로세스는 그림과 같습니다.
상승 일 파, 조정 이 파, 상승 삼 파. 상승장 혹은 하락장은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거나 하락하지 않고 그림과 같이 상승과 조정 패턴을 나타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하락장에서 손해를 보고 있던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상승하는 일 파의 영역에서 본전만을 찾을 생각으로 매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또는 차익 실현이 발생하고 있던 사람도 갑자기 하락장으로 바뀔 수 있다는 두려움에 마찬가지로 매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파인 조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조정파는 매도세가 아주 강하진 않기 때문에 일 파에 비해 폭이 작고 기울기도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이러한 이 파는 변동폭이 일 파의 저점보다 낮아지진 않습니다. 만약 이 파의 변동폭이 일 파의 저점보다 크다면 상승 파동이 아닌 하락 파동으로 진입할 수 있다는 신호이기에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끝! <laughs> 여기서 청산 한번 하고 이따가 지표보고 들어갈게요. 그럼 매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육백십팔 점 칠오 매도 청산할게요.
언제까지 양아치로 살 거야?
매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십구 점 칠오 매도 청산할게요. 진입 이유는 이만 천육백육십구 마디값 근처에서 막히는 모습이 보여서 매도 진입했고요. 청산 이유는 쉽게 못 내려가서 그냥 정리했어요. 삼, 이, 일, 지표 발표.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일단 저는 이거 정리할게요. 제가 정리를 왜 했냐면 십 분봉을 보면 매도 방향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여기 마디값이 있잖아요. 이 마디값이 지지를 계속 받길래 일단 정리를 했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도지 캔들을 만들고 하락으로 다시 방향을 전환을 시킬지, 그 다음 중요 자리가 또 요 자리가 되겠네요. 육백십삼 자리. 육백십삼 자리가 열리면 또 다른 자리가 또 있죠. 오백팔십팔. 그래서 본장 때 방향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한 개 찝찝한 게 있는 게 뭐냐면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아직 상위평 갭이 남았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육육구 자리는 왔어요. 어, 여기가 열면 이제는 이 자리를 터치하러 가는 건데 만약에 못 열어버리면 답이 없는 거죠. 어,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만, 어, 봤습니다. 저는.
주식방은 유료방 아니면 국장할 때 입장 못하던데 우주인이 무료 선물방 보시면서 좋아요 안 누르고 보는 건 반칙.
와, 과자손님 감동입니다. 과자손님 덕분에 본장에서 수익만 나겠는데요. 최고다. 감사합니다.
Time to say goodbye.
일단 청산하고 다시 볼게요. 자리 좀. 도저히 안 되겠다. 위아래 흔들기만 해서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